야, 이 씨발 안녕하냐, 이 개새끼들아. 오늘 드디어 문이 부서졌어. 범인을 공개할게.
야, 이 씨발년아!
제가 제 행위입니다. 아니, 저 잡으려고 닫으려고 잡았을 뿐이죠.
야, 이 개새끼야! 내가 문 일 년 더 쓰자 그랬지?
씨발, 문 각도가 이게 맞아, 이 개새끼야? 문이 왜 움직여?
아, 근데 이거 어떡하냐?
뭘 어떻게 씨발 바꿔야지, 개새끼야!
야, 이 족같은 새끼야.
아, 네, 전 닫으려고 이렇게 잡았을 뿐이에요, 선생님. 이거 좀 억울해요. 나 억울해. 어떻게 문이 닫으려고 이렇게 잡는데 부서져. 이게 문이야, 이게? 야, 말했지, 바꿔야 된다고. <laughs> 이 구닥다리 문.
미안한데 부셨잖아.
아니, 이거 근데 진짜.
야, 근데 이거는 젠가야. 알겠어?
미안한데 겨우야, 겨우야, 구상권 청구야, 이.
<laughs> 젠가 인정할게.